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이 최소라고 본대요.
음, 최소가 된대요.
그러면 n의 값을 구하라는데, 그러면 정리를 먼저 해보면 첫째 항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라고 했는데, 그러면 결정적으로 영보다 작다고 표현할 수 있고, 그리고 공차가 삼분의 일이래요.
네. 음, 네.
그러면 영보다 큰 거겠죠.
그렇네요.
그러면 n값을 구하려면 n에 관련된 식으로 만들어야 되니까, 그러면 일반항식에 넣어서 보면
음.
마이너스 이분의 오, 또 엔 마이너스 일은 아직 모르니까 그대로, 그다음에 공차는 삼분의 일.
음.